안녕하세요. 아빠의 드림카의 손여호 팀장입니다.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준비한 드림카는요, 소형 SUV 혹은 박스카라고 굉장히 많이 알려져 있는 차량인데요. 또 이 차량 출고 당시 이 북미 시장에서도 어마무시한 인기와 어마무시한 판매량까지 기록했던 차량입니다. 가솔린 엔진을 탑재했는데도 1리터당 15km라는 미친 연비까지 탑재한 차량이고요. 전국 최저가에 지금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만나보시죠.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소개시켜드릴 드림카는요, 기아의 쏘울 1.6 CVVT CU 쿨 등급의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은요, 최초 2009년에 등록이 되었고요. 주행거리는 10만 7,200km 주행된 중고차 성능상 주행에는 전혀 지장이 없는 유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미세누유 한 군데도 찍혀져 있지 않은 컨디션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 오직 아빠의 드림카에서만 누리실 수 있는 금액은요, 349만원, 349만원에 현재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저와 함께 이 쏘울 차량에 대해서 외관부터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우선 전면부 쪽 한번 찍어주시면요, 도심형 SUV에 가장 적합한 차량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각져 있는 게 정말 이 별명대로 박스카 이미지가 확 떠오르는데요. 본넷이나 이런 헤드램프 그리고 앞범퍼도 지금 보면은 전반적으로 너무나도 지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측면부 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휠 쪽 보면요, 가장자리에는 스크래치가 좀 보이는 편인데요. 어디 깨진 데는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앞바퀴 트레드는요, 네, 한 70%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이어서 펜다부터 도어 쪽 사이드, 지금 뒷펜다까지 자세하게 보고 있는데, 네, 역시나 너무나도 깔끔합니다. 문콕 같은 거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 네, 뒷바퀴 휠 상태는요, 앞바퀴보다 훨씬 좋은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바퀴 타이어 트레드는요, 이쪽도 한 70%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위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까지 탑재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지금 너무나도 지금 트렁크 쪽에도 어디 기스 하나, 어디에 구겨진 데 하나 없이 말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쏘울 차량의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하이라이트죠, 이 차량이요. 지금 제가 일부러 지금 2열 시트를 좀 폴딩을 해놓은 상태인데요. 네, 이 차량에서 차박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이 차량이 자체가 높은 짐을 실으시기에는 굉장히 최적화되어 있는 트렁크 공간을 갖고 있습니다.
이어서 반대쪽 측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반대쪽을 확인해보고 있는데요. 지금 또 반대쪽과 동일하게 지금 아주 말끔한 상태 지금 유지하고 있고요. 이 쏘울 차량의 외관 상태 자세하게 둘러보셨는데요. 이제 안에 들어가서 안에 옵션과 안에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죠. 네, 이렇게 앞좌석에 탑승을 해봤습니다. 우선요, 가장 눈에 띄는 거는 이 시트 상태인데요. 거의 뭐 타신 흔적도 거의 없고요. 지금 시트 상태는 굉장히 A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제가 한번 시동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가솔린 엔진이어서 그런지 굉장히 지금 정숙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썬루프까지 지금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썬루프 작동 여부도 지금 어디 잡소리 하나 없이 지금 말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전반 쪽 보시면 이렇게 ECM 룸미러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데, 또 이 차량은요, 외관에서 보셨다시피 이 기어를 후진에 두게 되면은 이 룸미러 쪽에 후방 카메라가 지금 나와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굉장히 지금 선명도 너무나도 깔끔하고요. 그리고 그 앞쪽으로는요, 이렇게 지금 전 후방 투채널 블랙박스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밑쪽에는 풀 오토 에어컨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운전좌석, 조수석 모두 다 열선 시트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핸들 지금 커버까지 씌워놓은 상태고요. 우측으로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 좌측으로는 모드 버튼들, 볼륨 버튼들 잘 나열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조거 컨트롤 버튼이 하나 더 있는데 이게 또 뭐냐, 요거를 이렇게 ON으로 하게 되면요, 빨간색 불빛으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요거를 무드 모드로 변경을 하시면요, 이렇게 빨간불이 들어왔다가 꺼졌다가 들어왔다가 꺼졌다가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밑에 뮤직 버튼을 놓게 되면요, 이렇게 라디오 한번 켜보겠습니다.
네, 이은미 님이요.
네, 이렇게 지금 등이 반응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좀 재미난 기능이죠. 또 이 차량은요, 확실히 SUV 차량이다 보니까 이 앞에 시야가 너무나도 지금 확 트이고 높기 때문에 약간 좀 운전하시는 데 있어서 좀 시야 확보는 제대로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뒷자리 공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넘어가시죠. 네, 지금 이렇게 뒷자리 공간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 우선은 일단 역시나 앞에 시트 상태도 너무나도 좋았는데 뒷자리 시트 상태까지도 미쳤습니다. 어디 해진데, 구겨진데, 틀어진데 전혀 없습니다. 뒷자리 시트 상태 또한 A급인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그럼 제가 한번 뒤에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지금 뒷자리 공간이 너무나도 지금 잘 빠져 있기 때문에 제가 놀랐고요. 이렇게 지금 보시면 무릎 공간이나 지금 머리 공간도 살짝 이렇게 올라와 있어서 부족하지 않은 공간을 지금 확인할 수가 있고요. 패밀리 SUV 차량으로 타시기에도 적합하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의 지금 실내 공간 옵션 다 살펴보셨고요. 이제 앞에 나가서 이 차량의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지금부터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지금 엔진 소리를 제가 들어봤는데 전반적으로 지금 너무나도 정숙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연식비례 짧은 키로수여서 그런 요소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 엔진 닫고 정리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이 쏘울 차량의 외관 상태, 실내 공간, 옵션, 그리고 엔진 소리까지 같이 함께 들어보셨습니다. 이 차량 다시 한번 제가 스펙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요, 최초 2009년에 등록이 되었고요. 2009년형의 모델이며 주행거리는 10만 7,200km 주행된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키로수를 지금 갖고 있습니다. 네, 이 차량은 중고차 성능상 정말 아쉽게도 사고로 분류되는 차량인데요. 근데 이 차량은 이 주행하시는 데 있어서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단순 외판 교환으로 인해서 정말 아쉽게도 사고로 분류되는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만 누리실 수 있는 금액 전국 최저가예요. 349만원. 349만원에 현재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이 쏘울 차량에 관심이 있으시면요, 유튜브 댓글이나 위에 상단에 보이는 아빠의 드림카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직접 받아서 성심성의껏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외에도 이제 너무나도 지금 중고차 시장에는 차량들이 많은데요. 고객님들께서 원하시는 차량, 구독자님들께서 필요하시는 차량 저한테 문의만 주시면 제가 직접 찾아드리겠습니다. 또 이렇게 영상을 끝까지 봐주셨다고 하면요, 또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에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아빠의 드림카의 손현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